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. 오늘은 대도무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대도무문은 뜻은 큰 길에는 따로 문이 없다입니다. 남송의 선승 무문에게 선사의 설법을 제자 종소가 엮은 선종무문관에 나오는 말입니다. 문으로 들어온 것은 집안의 보배가 될 수 없다. 큰 길에는 문이 없어서 길은 천갈래로 어디에나 있다. 이 관문을 뚫고 나가면 하늘과 땅을 홀로 걸으리라. 대도로 통하는 데는 특정한 문이 따로 없고 대도로 통하는 데는 무수히 많은 문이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. 수행을 하는 데는 특정 방법, 때와 장소 등 일체의 모든 것을 가리지 말라는 뜻입니다. 불가에서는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대도무방이 있습니다. 풀이하면 대도, 즉 깨달음은 특정한 방법에 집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. 세속적인 해석으로 고승들은 문이 없는데 들어가고 길이 없는데 길을 간다라고도 합니다. 이상 오늘의 고사성어 대도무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